안녕하세요. 인천 물류창고 임대 중에서 오늘은 경인고속도로 가좌 인터체인지 오 분 거리에 있는 도화동 물류창고 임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물류센터로 사용하다가 센터가 이전하면서 나온 임대 물건입니다. 도화동 창고의 임대 면적은 일 층 이천오십사 평으로 유효 층고는 팔 미터이며 사 단 랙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일 층이기 때문에 주차장 및 야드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며 도크가 설치되어 있으므로 바로 차량 접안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이 층까지 사천 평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도화동 물류창고는 준주거지역에 위치하였습니다. 따라서 주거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직원분들 출퇴근이 용이한 장점이 있고 버스 등의 대중교통이 편리합니다. 인천 도화동 물류센터 최고의 장점은 주거지역에 가까운 도심형 물류창고라는 점과 일 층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사무실도 별도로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류센터 내에는 구내식당이 있습니다. 또한 오 개 주차장이 있고 램프를 이용해 진입하는 옥상 주차장도 있습니다. 이 외에 크고 작은 다양한 창고 임대물건 확보되어 있습니다. 창고가 필요하시면 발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